여러분, 아직도 아웃룩 사용하세요? 하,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아웃룩 사용하지 마시고 크롬 브라우저에서 꼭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크롬 브라우저로 이메일을 사용하는 거, 지메일을 사용하는 거 정말로 추천드리지만은 아직도 많은 분들이 설치형 아웃룩으로 이메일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저도 예전에 한 십 년 전에는 아웃룩으로 이메일을 사용을 했었는데요. 그때 사용하다가 지메일 크롬 브라우저로 넘어갈 때 느낌이 약간은 겨울에 따뜻하게 입고 있던 내복을 초봄에 이렇게 벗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편했기 때문에 사실 불편을 감수하면서 지메일을 크롬 브라우저로 넘어가야 되나 많이 회의감을 느꼈었는데, 이제는 정말로 크롬 브라우저 지메일 앱으로 넘어와서 너무나, 어, 자유, 자유롭고 활용도도 높고 그리고 또 안전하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즘에 여-, 여러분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많이 사용하시죠? 자, 그런 거 사용하실 때 우리가 아웃룩 같은 클라이언트 툴에서 데이터를 가져다가 사용하지, 하시지는 않죠. 당연히 다 우리 앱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메일은 우리가 사용한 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우리가 예전에는 이런 인터넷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기술들이 부족해서 프로그램, 설치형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사용을 했었는데 그 습관 때문에 사실은 아직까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지 않고 아웃룩 설치형으로 사용하면은 크게 세 가지 관점에서 안 좋습니다. 첫 번째는 개념적 측면입니다. 이메일이라고 쓰고 우리가 메시지라고 읽어야 되는데, 우리가 메시지라는 개념을, 어, 아웃룩을 사용을 하시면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메일 같은 경우에 수많은 메시지가 오죠. 뭐 문서가 공유됐다, 아니면 캘린더 약속이 잡혔다, 이런 메시지들이 하루에도 수십 통의 메일, 메일로 오는데 그것을 아웃룩으로 본다면은 일단 관리하기도 어려, 어렵고 연결하기도 어렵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활용성입니다. 어, 지메일 앱 같은 경우에 우리가 한 일 년 전, 이 년 전 유아이랑 비교를 해보시면은 많이 변경됐다는 것을 아실 수 있고요. 또한 기능도 많이 변경이 됐습니다. 요즘에는 에이아이 기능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서 대충 치더라도 어, 에이아이가 뭐 이런 거 이런 문장 쓰려고 그러지 라고 제시해주는 기능들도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요. 어, 에이아이, 에이아이 기능뿐만 아니고 자동화 기능들도 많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기능을 사용하지 못하고 아웃룩을 사용하시면은 예전 방식, 우리가 십 년 전 사용하던 방식대로 다 사람이 치고 사람이 판단하고 사람이 분류하고 이런 작업을 계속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구글의 지메일 같은 경우에는 유아이도 계속 변경이 되고 또 새로운 기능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그런 좋은 기능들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보안적인 측면인데요. 자, 우리가 요즘에는 랜섬웨어나 바이러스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사실 사람이 판단해서 막는다는 것은 이제는 불가능한 시대입니다. 자, 그 역할을 누가 해주냐면은 크롬 브라우저에서 해주는 것이고요. 크롬 브라우저가 어떻게 보면은 브라우저를 넘어서서 하나의 오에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웃룩을 사용하시는 것은 그만큼 보안적으로 취약하다는 것을 의미를 하겠죠. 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아웃룩을 버리고 크롬 브라우저에서 지메일을 메시지 형태로 안전하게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